본문 이를 보시면 십팔 페이지입니다. 제목을 보면 How would you, How would you, 어떻게 당신은 원하십니까? 에서 to be treated 잘 보세요. 자, treat 잘 대해주는 거예요. 잘 대해주다. 그런데 want 다음에 형식이 잘 대해주는 거예요. To be treated. 다시 말해서 to be 피피가 와서 수동태를 쓴 건가요? 수동태를 쓴 거죠. 그지요? 그러면 대해, 잘 대해주는 거예요. 잘 대해짐을 당하는 거예요. 잘 대해짐을 당하는 수동태를 쓴 거예요. 어떻게 당신은 대우받기를 원합니까? How about you? 당신은 어때요? Do you assume? You에다가 s, assume의 v, that에다가 o라고 하고요. that에다가 동그라미 두 개 치세요. 접속사 that은 두 가지로 해석이 되잖아요. 뭐뭐라고 뭐뭐라는 것 이해됩니까? 뭐뭐라는 것을 뭐뭐라고 가정합니까? All white people, 모든 백인이 speak, 말한다고 English, 영어를. 그 다음 such thinking, 그러한 생각은 is based on, be based on이 뜻이 뭐예요? 근거하다, 기초로 하다. 뭐에 근거를 한 거예요? Something. 어떤 것이죠? Something 뒤에 뭐가 생략됐나요? That is와 같은 주격 관계 대명사 더하기 비동사는 일반적으로 생략할 수가 있습니다. called는 피피인데요. 뒤에서 꾸밉니다.
스테레오타입이라고 불리는 어떤 것에 근거를 둔 겁니다. 이제 고정관념 나옵니다. 고정관념에 대한 정의를 볼게요. A stereotype, stereotype. 고정관념은 고정된 is a fixed idea. 고정된 생각이다. 그 중에 하나로 미리 판단을 다한 선입견도 이것의 한 예지요. A fixed idea. 세모치고 선행사. 선행사 뒤에 뭐가 온다고요? That도 되고 which도 되네요. 관계 대명사. 영어에서 선행사와 관계 대명사는 백 퍼센트 일치합니다. 이 고정된 생각을 many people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요. 뒤에는 전명이라서 문장의 중요 성분이 아니어요. 많은 사람들은 을을 가지고 있다. 무엇을? 고정관념을. 그래서 단칼 영어에서 세모, 네모 다음에 동사가 오면, 선행사와 관계대명사 다음에 동사가 오면 얘는 주어 역할을 하는 주격 관계대명사이고요. 그 밑에 있는 친구는 세모, 네모, 주어, 동사 하니까 목적어가 이 안으로 들어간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세모, 네모에서 이 네모는요, that도 되고 which도 됩니다. 고정관념은 고정관념인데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About 관련돼서 certain type of 특정한 형태의 person 동그라미 일 번, or 세모 어, thing에다가 동그라미 이 번 해야 되죠. 특정한 형태의 사람이나 물건과 관련돼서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된 생각, 고정관념에 대한 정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the most common stereotypes, 가장 평범한 고정관념은 S, R 이다. General Ideas C라고 하세요. 일반적인 생각인데요. About 동그라미 치고 전치사, 무엇과 관련된 people 사람과 관련된 겁니다. 그런데요, 무엇을 근거로 하냐? Based on만 단독으로 쓰입니다. 근거하여. Their age 동그라미 일 번 나이, gender 동그라미 이 번 성별, skin color 동그라미 삼 번 피부 색깔, physical ability 동그라미 사 번 육체적 능력, economic status 동그라미 오 번 경제적 지위나 신분 상태, 마지막으로 academic background 동그라미 육 번 학구적인 배경 음. 을 기반으로 하여 사람과 관련한 일반적인 생각이 가장 평범한 거랍니다. 그 다음 stereotyping, 고정관념을 갖는 것은 동명사 주어입니다. Is so common that. 자, so에다가 동그라미를 치고요. that에다가 세모를 치고 연결합니다. So A that B입니다. 너무 A하여 그 결과 B하다 이겁니다. 너무나 평, 평범하여 그 결과, 여기서는 접속사 that이어요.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은 don't even realize, 심지어 깨닫, 깨닫지도 못합니다. realize 적으세요. 타동사입니다. when에다가 동그라미 치고 의문사에 의! They are do, they에 동그라미 치고 주어에 주! are doing에 동그라미 치고 동사에 동! 전체적으로 뭐가 되나요? 의주동! 타동사 다음에 의문사 주어 동사입니다. 언제 그들이 그런 짓을 하고 있는지를 깨닫지도 못합니다. 그 다음 페이지 십구 페이지. It, 여기서 it은 stereotyping이죠. 고정관념을 가지는 것은 S, can be의 V, something의 C, 어떠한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자, something은 부정대명사라고 적어주세요. 부정대명사. Something은 형용사가 뒤에서 꾸민다라는 문법이 있습니다. 간단한 어떤 것이다. 처음에 나와 있는 as에 동그라미 치고요. 두 번째 as에 세모를 칩니다. 첫 번째 as는 부사이고요. 두 번째 as는 접속사입니다.
해석은요. 앞에 거는 매우라고 하고요. 뒤에 거는 뭐뭐처럼이라고 합니다. 자, 무엇처럼 매우 간단한 어떤 것 이렇게 되네요. 말하는 것처럼 간단한 어떤 것. 여자들은 sensitive 민감하고 남자들은 tough 으아, 거칠고 old people 나이 드신 분들은 conservative 보수적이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간단한 어떤 것이 될 수도 있지만, 그 다음 however 네모 하지만 none of these statements S 아래다가 V true의 C라다고 C라고 하고요. 자, none에 대한 해석 어느 것도 뭐뭐 하지 않다 이렇게 됩니다. 이러한 statement 진술 중에 none 어떠한 것도 백 퍼센트 사실인 것은 아니다. 거짓이다. Prejudice 편견은 is 이다. Un, unreasonable 터무니없는 합리적이지 아니한 dislike 싫어하는 거예요. dislike of에 네모 치세요. of 앞뒤에는 명사가 오니까 dislike는 명사죠. 동사도 있지만 여기서는 명사입니다. 싫어하는 것 혹은 preference는 뭡니까? 선호하고 좋아하는 거죠. 선호하고 좋아하는 것. 이렇게 두 번 꾸밉니다. 뭐를? Something or someone에 대한 걸 이렇게 꾸며요. 자, 그러면 편견은 뭡니까? 어떤 것 혹은 어떤 사람에 대한 싫어하는 것 혹은 좋아하는 것 둘 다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are prejudiced against, against에 동그라미 다섯 개. 자, 필요한 전치사는 꼭 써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편견을 갖고 있습니다. 특정한 종교, certain religions 동그라미 일 번. 특정한 종교, races 동그라미 이 번. 인종들, nationalities 동그라미 삼 번. 국적들, other groups 동그라미 사 번. 다른 그룹들.
Without에 동그라미 다섯 개, 먼치사, 전치사. 전치사 뒤에 knowing의 세모, 뭔명사, 동명사지요. 생각하지도 아니하고 much, 많이, about, 관련하여, them, 그것들과 관련하여. 다음 중 them이 가리키는 것은 religions, races, nationalities, other groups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people who are prejudiced. 보세요. 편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people에다가 s라고 하세요. 괄호 여세요. Who are prejudiced 오픈에 괄호로 묶으세요. 종종 편견을 가지는 사람들이죠. people의 s. 진정한 V가 어디 있나요? Often say가 V입니다. things가 옵니다. Like는 처럼이에요. 처럼. 음. 자, 이런 것처럼 어떤 것을 말합니다. African Americans. 흑인이지요. 공식적으로 가장 좋은 단어입니다. Black도 됩니다. 어, 할렘가에 가서 fucking negro라고 해보세요. 금방 사망하십니다. 예. 깜상깜디가 되기 때문에 흑인들은 are dangerous, 위험하다. 혹은 disabled people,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can't do, 할 수 없다. The same things, 똑같은 것을 as normal people, 정상인들이 하는 할 수 있는 것처럼. Normal people 다음에도 can do가 생략된 겁니다. 이해됩니까? 그 밑에 문제 봅니다. What is the definition? 정의가 뭡니까? Stereotype, 고정관념의 정의는 무엇입니까? 십팔 페이지 세 번째 줄 제가 다 외웠습니다. 고정관념은 fixed idea, 고정된 생각인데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특정한 형태의 사람이나 물건과 관련돼서. 끝!